어? 아, 있어 봐봐. 음, 음, 음.
이건 그거야? 산 거야?
어, 이거 다이소에 팔아.
이렇게 있다고?
응, 응.
어, 졸라 신기한데? 우와, 뭐야?
이건 딴 친구가 그린 거.
이거 거기잖아. 저기 강변.
아, 이건 포항강변.
아, 아 그래?
응.
이건 뭐야? 오늘 날짜 쓰고 그리면 돼? 근데 나 진짜 그리 와, 진짜
응, 그리고 네 사인 해줘야 돼. 여기다가.
개못 그리는데?
<laughs>
뭘 그리지? 벚꽃을 그릴까?
응.
어, 이거 이건가?
아니면 니- 나를 그려줘. 그리고 우리 싸우는 거야.
싫어. 안 돼. 싸우는 거 이랬고. 그리고 흰색 아까, 아, 여기 있다.
아니, 챗, 챗 지티피한테 나를 그려달라 했거든?
그려달래서? 어떻게 그려줬어?
한 사십 대 아주, 아줌마처럼 그려달라는 거야.
보자, 있나?
아니? 우리한테 내가 그래서 이랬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죄송해요. 주어진 정보로는 이거밖에 그릴 수 없어요. 더, 더 묻는 거는 무슨 규칙상 어긋난대.
아, 미친놈.
그래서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와, 너무한다. 뭐야, 그죠? 어에 그려야 할지 몰라. 그러니까 첨성대를 어에 그려야 돼. 첨성대. 근데 엄마는, 엄마는 알거든.
응,
아빠는 모르고. 그냥 아빠 알면은 피곤해져서 엄마가 얘기하지 말라.
응. 어, 엄마는 그 상대를 본 적 있어?
없지, 없지. 사진이 없어. 그러니까 막 엄마가 그래도 사람이 성격이 음, 중간중간에 약간 색깔을 넣어야 돼.
응, 응,
맞나?
응,
짠, 짠, 짠! 이 좀 약간 첨성대 같지?
응.
아니, 봐봐. 너무 가난한.
뭔가 이거 그거 더 쉬운 것 같아.
그니까! 더 쉬운 느낌이지 않아? 아이씨, 색깔 없애야겠다.
응.
어? 내가 아까 보던 거 어디 갔지? 어? 하면은 약간 또 끝장을 또 봐야 되거든.
응. 응. 근데 또 거기에 다른 생각 안 하고 집중하기 좋지 않아?
아, 맞네. 이것도 좀 괜찮네. 어, 근데 계속 하니까 좀 예쁘다.
응, 에어야.
뭐야? 나는 그림 잘 그리는 애들 보면 되게 부러워.
응, 맞아.
나는 그림을 좀 공부를 할걸.
근데 난 그림보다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들어.
노래.
응.
아,
노래는 약간 사회생활을, 응,
어디서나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 응? 나름 그리니까 좀 예쁜디?
응,
너무 정성스럽게 안 하면 돼.
응,
여기에 최대 포인트는 정성을 하잖아?
응, 응. 이, 이건 대충이 포인트야.
망해. 응, 맞아.
응,
빠르기.
응,
뭔가 명함, 명함도 안 준다, 안 된다.
응. 거야.
음,
근데 사기는 너무, 어, 너 왜, 난 켜지 않았는데?
저절로 켜졌어?
응, 모션, 모션이 되나 봐. 모션.
음, 신기하네.
응. 그래서, 그냥, 어, 좀 해야 이제 나중에 <laughs> 덜, 덜 후회하려나?
음, 이렇게. 잠시만.
응?
정방으로 한번 찍어. 일 일? 아, 십팔 일.
응.
맞지? 뭐라고 해야 될까?
사인.